대한민국 음악계에 또 하나의 놀라운 반전 스토리가 탄생했다. 인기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트롯 삼에서 아쉽게 탑 칠에서 탈락했던 가수 환희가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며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의 황태자로 떠오르고 있다. 그 배경에는 무려 오백억 원에 달하는 초대형 투자가 있었다. 이번 투자 발표는 음악 산업뿐만 아니라 엔터테인먼트 전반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다. 환희는 미스터트롯 삼에서 특유의 감미로운 보이스와 감정 전달력으로 큰 사랑을 받았다. 하지만 준결승전에서 예상치 못한 점수차로 탈락하며 시청자들에게 아쉬움을 남겼다. 그의 탈락이 발표되자 온라인에서는 환희의 탈락은 충격이다. 이건 말도 안 된다. 등의 반응이 쏟아졌다. 많은 팬들이 그의 탈락을 인정할 수 없었고 오히려 그의 음악적 가능성을 더욱 높이 평가하는 계기가 되었다. 그러한 상황 속에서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의 박진영 대표가 직접 환희에게 러브콜을 보냈다. 제이와이피는 케이팝 시장에서 수많은 스타들을 배출한 국내 최대 엔터테인먼트 회사 중 하나다. 박진영 대표는 환희는 타고난 보컬리스트다. 그의 음악적 깊이와 감성이 제이와이피가 추구하는 방향과 완벽하게 맞아떨어진다. 며 영입 배경을 설명했다. 제이와이피가 환희를 위해 준비한 투자 금액은 무려 오백억 원. 이는 단순한 신인 가수 지원이 아니라 장기적인 글로벌 시장 공략을 위한 대규모 프로젝트로 해석된다. 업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이 투자금은 환희의 정규 앨범 제작, 국내외 홍보, 고품질 뮤직비디오 제작, 글로벌 투어 등에 사용될 예정이다. 특히 제이와이피는 최근 케이팝뿐만 아니라 트로트, 발라드, 그리고 글로벌 감성을 결합한 새로운 음악 스타일을 실험하고 있다. 환희는 이러한 제이와이피의 새로운 도전에 가장 적합한 아티스트로 평가받고 있다. 박진영 대표는 전통 트로트와 현대적인 감성을 조합해 K-트로트라는 새로운 장르를 만들겠다고 밝혀 기대를 높였다. 현재 케이팝은 전 세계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지만 트로트 장르는 아직 글로벌 시장에서 본격적으로 자리 잡지 못하고 있다. 제이와이피는 케이팝의 글로벌 확장 경험을 바탕으로 트로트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 글로벌 무대에 선보일 계획이다. 환희는 이러한 K-트로트 프로젝트의 중심에 서게 되었다. 전통적인 트로트 감성을 살리면서도 세련된 편곡과 세계적인 프로듀서들과의 협업을 통해 새로운 장르를 개척할 예정이다. 제이와이피는 환희의 첫 번째 글로벌 싱글을 올해 하반기에 발표할 계획이며 이미 해외 유명 프로듀서들과 작업이 진행 중이라고 전했다. 환희의 재도약 소식이 전해지자 그의 팬들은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 제이와이피와 환희의 조합이라니 기대된다. 이제야 환희가 제대로 된 지원을 받게 되었다. 오백억 원 투자라니 정말 대단하다 등의 반응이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고 있다. 또한 미스터트롯 삼에서 그를 응원했던 팬들은 이게 진정한 역전극이다. 환희를 놓친 미스터트롯 삼은 후회할 것 이라며 그의 성공적인 재도약을 응원하고 있다. 제이와이피의 대규모 투자는 단순히 환희 한 명의 성공을 위한 것이 아니다. 이는 한국 트로트가 케이팝처럼 세계적인 장르로 자리 잡을 수 있는 계기를 만들기 위한 전략적인 투자로 평가받고 있다. 케이팝의 성공 비결을 트로트에도 적용한다면 K트로트가 글로벌 시장에서 충분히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을 것이란 전망이다. 이미 해외에서도 한국의 트로트에 대한 관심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 특히 일본, 중국, 동남아시아에서는 트로트 장르가 인기를 끌고 있으며 미국과 유럽에서도 독특한 매력을 가진 장르로 평가받고 있다. 제이와이피는 이러한 흐름을 적극 활용해 환희를 글로벌 트로트 스타로 만들 계획이다. 이번 제이와이피의 오백억 원 투자는 단순한 금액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이는 환희가 단순한 오디션 스타가 아니라 K트로트의 미래를 책임질 핵심 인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또한 이는 한국 음악 산업이 새로운 장르 개척에 도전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다. 환희 역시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겠다. 최고의 음악을 선보이고 한국 트로트를 세계에 알리겠다 며 강한 포부를 밝혔다. 그는 제이와이피의 전폭적인 지원 속에서 더욱 발전된 음악적 색깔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된다. 미스터트롯 삼 탈락이라는 시련을 딛고 제이와이피의 새로운 황태자로 거듭난 환희. 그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다. 오백억 원이라는 초대형 투자와 함께 그는 국내를 넘어 글로벌 무대에서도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 나갈 예정이다. 이제 모두가 기대하고 있다. 과연 환희는 새로운 음악적 도전을 성공적으로 완수하고 K트로트를 세계적인 장르로 성장시킬 수 있을까? 그의 앞으로의 행보가 주목된다.